요 근래 아무래도 게임 관련 코인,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지금 현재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 저점대로 이렇게 꽉 머리 부딪혀서 쭉 내려왔다가 흘러내렸다 녹아내렸다라고 보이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떻습니까? 대충 약간 반탕 정도 보겠습니다. 일단 최근의 고점에서 그런 코인들을 좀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 사실입니다. 일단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코인이기도 하고 찾아주시는 코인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지금 저점대를 선을 쫙 그었을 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조금이라도 높아진 저점대에서 지금 어떻습니까? 이 안에서 미세하게 조금이라도 10원이라도 100원, 그러니까 100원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10원이라도 20원이라도 지금 어떻습니까? 상승하면서 지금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코인입니다. 빅타임 코인. 게임 관련 코인에 있어서는 참 많은 요 근래 이제 국내 게임 업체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불안과 감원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그러면서 이제 지금 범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냥 일반적인 게임보다는 일단은 P2E 게임이 워낙 대세인 건 사실이고, 게임 자체만 해도 어떻습니까? 어떤 게임 같은 경우는 또 굉장히 복잡하면서 인기가 많고, 또 어떤 게임 같은 경우는 또 굉장히 단순하면서 인기가 많고, 이 다양성이 굉장히 심각해진 상태에서 인공지능 이제 어느 정도 이슈가 어느 정도 이렇게 포함이 안 된 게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렇게 상승세를 면치 못했던 거는 사실입니다. 어쨌든 그래도 빅타임 코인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다시금 상승의 에너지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 가장 괜찮은 말 어떻습니까? 이 반등이라는 말, 돌파라는 말, 아주 좋은 말이죠. 물론 눌림목마다 치고 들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 약간이라도 올라갈 때 합류만 할 수 있어도 굉장히 다행인 상황이라고 보실 수밖에 없게 되겠죠. 현재 빅타임 코인 같은 경우, 자, 지금 보시는 동안 또 190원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합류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동평균선 볼린저 하단까지 지금 어느 정도 깔려 있던 상태에서 일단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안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분명히 이제 아무래도 이제 타점이 달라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빅타임 코인 관련해서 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눌림목마다 딱딱딱딱 찾아서 들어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중요한 게 이제 가면 갈수록 이 패턴이라는 게 더욱더 다양해지는 것도 사실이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쨌든 일단 중요한 건 기본적으로 봐도 이 낙폭이 지금까지 줄어들고 있다는 거, 이 하락의 낙폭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어쨌든 그래도 조금이라도 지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새로 진입을 할 경우에 아무래도 이제 아무래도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를 할 경우에는 나쁘지 않은 시간이라고 보여지는 건 사실입니다.
자, 저희 회사가 그래도 구독자 10,000명 돌파 이벤트로 비트토렌트 100만 개씩을 지금 무조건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관심 있는 알트코인, 물리신 알트코인, 그리고 빅타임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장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뭐 단기적으로 어쨌든 간에 맞춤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비용은 무료고요. 어쨌든 간에 비트토렌트 100만 개가 저희 채널 구독자 10,000명 돌파 기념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걸로 약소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2차적으로, 자, 1차적으로 100% 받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5천만 개까지 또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죄송하지만 5천만 개는 100% 다 드릴 수는 없군요. 최대한 그래도 많이 저희가 그래도 한 30%에서 50%까지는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예산이 소진이 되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멈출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비트토렌트 나눠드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당연히 캡처해서 인증샷을 만들었습니다. 당연히 인증샷을 보여드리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희 채널 제가 구독자 7,000명일 때 와서 10,000명이 넘어갔습니다. 이 안에서 어쨌든 간에 꾸준히 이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고, 지금 현재 10,100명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많은 회원분들이 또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이 또 많이 이렇게 또 저희한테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좀 일할 맛이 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요 근래 이제 솔라나 기반 밈코인 이외에도 트론 기반 밈코인들 중에도 밈코인 하나씩 소개해봐라 하시는 분들한테는 소개해드릴 코인들이 꽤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항상 저희 채널은 이제 종합 코인 뉴스 채널로서 최대한 다양한, 한쪽에 절대 치우치지 않고, 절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최대한 다양한 정보를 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어쨌든 악에 대항해서 싸울 수 있는 무기는 공부밖에 없습니다. 알아야 됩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서 항상 많이 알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채널을 많이 지금 요 근래 많이 이렇게 변경을 하고 있는데, 최대한으로 이 코인 관련해서 종합적으로 다양한 뉴스를 전달하고자 노력하는 저희 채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